시원한 법흥계곡 앞에 있는 전원주택 한 채를 소개하겠습니다. 야트막한 야산 밑에 자리한 그런 주택이고요. 야산에는 커다란 송림들이 빽빽히 자라고 있습니다. 평일인데도 이 앞에 법흥계곡에는 많은 야영객이 오셨네요. 아, 계곡 물소리가 시원하게 들립니다. 이 주택의 토지 면적이 354평입니다. 대지가 91평이고요. 전이 263평입니다. 건평이 25평으로 8년차입니다. 차량 여러 대를 댈 수 있도록 널찍하게 주차 공간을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경량철골 구조로 되어 있고요. 동향입니다. 금속기와를 이렇게 사용하셨고요. 창고도 이렇게 한 동이 있습니다. 이렇게 방으로 쓸 수 있도록 꾸며 놓으셨습니다. 에어컨까지 다 달려 있네요. 농막도 이렇게 한 동이 있고요. 뒤에는 국유림입니다. 비닐하우스 한 동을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고, 고추며 열무며 깨도 이렇게 심어 놓으시고 이렇게 가꾸고 계십니다. 오이도 이렇게 자라고 있고요. 이 뒤에 산이 국유지라서 이분들께서 뒤에 산에다가 삼을 심어 놓으셨습니다. 국유지를 잘 사용하고 계십니다. 터밭의 모습입니다. 아, 매미 소리가 시원하게 들립니다. 이렇게 벌통도 마련해 놓으셨고요. 버섯도 키우셨나 봅니다. 이곳에서 법흥계곡이 시원하게 내려다 보입니다. 산세도 정말 아름답고요. 아, 이 높은 곳까지도 계곡물 소리가 시원하게 들립니다.
농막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데크는 널찍하게 만들어 놓으셨네요. 처마도 길게 뽑아 놓으셨습니다. 농막 안에 붙박이장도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이 주택 밖으로도 이렇게 세면장을 하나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깨끗하게 해 놓으셨네요. 이 뒤란 전경입니다. 석축이 탄탄히 예쁘게 잘 쌓여 있습니다. 화단도 예쁘게 꾸며 놓으셨고요. 야외 테이블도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아, 계곡 물소리 들으면서 여기서 음식 해 드시고 하시는가 봅니다. 또 겨울에 사용하시려고 이쪽에도 난로까지 다 설치해 놓으셨습니다. 아, 지내시기 불편함은 없도록 세심하게 신경을 써 놓으셨네요. 아, 이렇게 아궁이도 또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앙증맞게 해 놓으셨네요. 계곡을 끼고 있는 이 주택이라서 그런지 이곳에서 전원생활 즐기시면서 계곡과 함께 지내시려고 아예 집 자체를 그런 식으로 꾸며 놓은 것 같습니다. 집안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거실 전경이고요. 널찍합니다.
거실에 들어서면서 좌측으로 큰 방이 하나 있습니다. 방이 그렇게 크지는 않은데 두 분이서 살림하시느라고 이 정도면 충분하겠습니다. 우측으로는 이렇게 세면장이 있습니다. 세면장이 너무 깨끗합니다. 타일에 얼룩 하나가 없네요. 집안도 상당히 깨끗해서 들어오시는 분은 도배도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대형 냉장고도 이렇게 두 개를 설치해 놓으셨고요. 돌아간 기기도 갖다 놓으셨습니다. 재밌게 사시네요. 약초들로 술도 많이 담가 놓으셨습니다. 작은 방의 모습입니다. 붙박이장을 이렇게 설치해 놓으셨고요. 진열장도 이렇게 하나 설치해 놓으셨습니다. 예쁜 자기들을 갖다 놓으셨네요. 주방은 일자형으로 편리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두 분, 네 분이 사시는데 이 주택 하나만 가지고도 불편함 없이 쓰시겠습니다. 지인분들이 이 계곡에 놀러 오셔서 지낼 수 있도록 방을 많이 만들어 놓으신 것 같습니다.
정말 재밌게 사시는 분들 같습니다. 풍광 좋은 이곳에 자리한 주택의 매매 가격은 2억 9천입니다. 오이땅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